왠지 다 쓸 것 같아. 그러려고 노력을 좀.
됐어? 이제 다 산 거야?
진짜 잘한다.
이 정도면 진짜 잘하는 거야.
결혼하기 전에 아빠가 머리 기른 적 있었다.
아, 진짜.
아버님 장발?
아빠 머리 길러봤어?
총 쏘나? 하나?
우리 엄마
이거는 어디다 붙인 걸까?
머리를
아빠 하나만 알려줘?
응.
밑에.
양복을 입고 오더라고.
진짜 안, 어- 진짜 안 어울렸을 것 같은데.
길러보고 싶었나 봐.
저 머리 유행했었어 옛날에. 우리 아빠도 저거 했었더라고 어. 보니까. 안녕하세요. 내가 계산할 거야.
이거에도 이거.
건우가 이제 해도 돼. 건우 아빠 하나 도와줬잖아. 이제 건우가 하나 혼자서. 그거 해야지 건우가 칭찬 스티커 받지.
한 이 년 시켜 먹어도 내가 보기에 집 독주대로 이사 갈 수 있을 것 같아.
진짜 스티커 만든다고?
그럼. 참 잘했어요니까.
아, 이게 최고. 이게 최고의 선물이에요.
맞아.
부모님한테.
애는 저 닮았다는 걸 좋아해.
우와, 건우 성공했네 또? 어, 칭찬 스티커 받겠다.
아, 요즘에 날씨가 좋아서. 아, 근데 그런 거 있잖아. 막, 아, 막 몸이 막 이런 얘기를 하- 하잖아.
예쁘게 세워야지.
돼가니까 늙는다는 게 느껴지고
안 돼.
오.
좋지.
를 픽업을 하러 왔습니다.
안 돼.
아니, 할 수 있어. 건우 세 개 남았으니까 건우 해봐.
부부라서 그 시간대는 이제 픽업을 엄마가 도와주고 계시고, 그래서 저도
칭찬 스티커 아빠 바로 붙여줄게. 흥분하지 말고 깨물어. 침착하게.
이거 할 줄 알아?
일로와 깨물어. 내 뜨거.
그대로 놔둬, 그대로 놔둬.
일로와.
두 살에 저 정도로 말하는 거야?
응.
말을 잘하는 편이라. 잘하는 편이네. 음.